미공군이 군산 송유관 부지를 무단 사용한 것에 대해 국방부가 배상 결정을 내놨습니다. 하지만 37년 동안 사용하고 5년치만 보상하겠다고 밝혀 주민들의 반발이 큰데요. 국회에 계류 중인 관련법 개정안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모형숙 기자입니다.
미 공군 비행장에 기름을 공급하기 위해 매설된 외항에서 비행장까지 8km 구간입니다. 국방부가 송유관이 묻힌 지상부 좌우 4m, 모두 8m 폭에 대해 임차료 명목으로 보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100여 명의 토지주를 대상으로 신청일 5년까지를 사용기간으로 제한하고 연간 임대료를 산정해 지급하겠다는 겁니다. 국방부가 국가재정법에 따라 배상가가 정해져 있어 어쩔 수 없다며 이 때문에 주민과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 최재성 의원이 군 사용 사유지 배상의 형평성을 내세우며 관련법 개정에 착수해 합당한 보상의 길이 열리게 됐습니다. 개정안에는 국가가 무단점유 사실이 인정된 사유지는 최장 20년까지 국가가 손해배상을 책임져야 한다는 근거를 담고 있습니다. 또 앞으로는 무단점유된 사실이 인정되면 토지 소유주에게 알려야 한다는 규정도 포함됐습니다.
군에서 사유지를 점유를 시작했던 시점이 명확하지 않은 경우들도 많지 않습니까? 예전에 점유가 됐다든지 또 관련 서류들이 미비해서 이게 언제부터 점유가 돼 있었는지 그런 권리관계가 명확하지 않은 경우에는 최대 20년까지로 이제 정해준다라는 거고.
권리 주장을 하지 않거나 무단점유 사실을 알지 못한 채 이루어지는 재산권 침해 문제를 해소하자는 겁니다.
저희가 지난 2018년 국정감사에서요, 국방부를 통해서 감사를 하던 중에 현재 군이 한 651만 평에 가까운 사유지를 무단 점유해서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국방부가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서서 실태 조사도 하고, 그다음에 그 토지 소유주들한테 이걸 적극적으로 알리고.
하지만 지난 7월 상정된 이 법안은 여전히 상임위에 계류 중입니다. 이럴 경우 1인당 보상액은 많아야 수백만 원으로 추산되는데 재산권 행사마저 못하게 되면서 주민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가재정법에 발목이 잡힌 송유관 보상 문제, 국회에 계류 중인 관련법 개정이 시급해 보입니다. KCM 뉴스 모영숙입니다.